안녕하세요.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송은비라고 합니다. 저는 개발자 플랫폼 사업본부에서 스타트업과 학생 audience 마케팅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저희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몇 해 전부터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굉장히 열심히 운영을 해왔습니다. 그중 오늘 소개드리고 싶은 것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Student Partners. 저희가 학생들의 교육이나 취업 기회를 도와주기 위해서 만든 1년 단위 프로그램입니다. 매해 여름에 100여 명의 학생들을 선발을 해서 저희 마이크로소프트의 기술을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저희 컨퍼런스나 세미나에서 학생 여러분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역시 100여 명의 학생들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요. 많은 학생들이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 다음 선발은 내년 여름에 있을 예정이니까 미리미리 마이크로소프트 Student Partners의 활동을 보시고 관심 있는 학생 여러분들께서는 문의를 해주시고요. 두 번째로 소개드리고 싶은 학생 프로그램은 이매진컵입니다. 저희 마이크로소프트에서 12년째 개최하고 있는 이매진컵은 전 세계 16세 이상의 학생들을 타겟으로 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경진대회입니다. 과거에는 사실 기술로서 세상을 바꿔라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좀 다가갔었는데 해가 가면 갈수록 학생 여러분들의 창업 열기가 뜨거워지다 보니 저희도 기술로서 세상을 바꾸고 그것으로 여러분들이 비즈니스까지 일궈라 라는 방향으로 대회 방향을 조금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 한국 국가대표 선발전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1월에 있을 라운드 1, 2월에 있을 라운드 2에 꼭 진출을 해야 되니까 관심 있는 학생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준비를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은 스타트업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저희가 5년 전부터 마이크로소프트 BizSpark라는 프로그램을 세계적으로 운영을 해왔습니다. BizSpark는 설립 3년 이내 연매출 5억 미만, 그리고 소프트웨어나 앱 개발을 주업으로 하는 대기업 자회사가 아닌 스타트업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으로서 BizSpark 멤버사가 되면 소프트웨어와 서포트, 그리고 visibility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지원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 5년째를 맞아서 저희 한국에서도 BizSpark의 좀 인지도를 높이고 더 많은 여러 스타트업들에게 저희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밑에 나가는 주소로 좀 문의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외에도 스타트업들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들이 클라우드 지원 혜택을 포함해서 굉장히 많이 있으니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학생 여러분들과 스타트업 여러분들과 좀 재미있는 일을 많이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